어디로 끌고 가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늙은 피가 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이 없어지고 일제 말기를 지켜본 사람이고요. 8.25 해방정국을 지켜보고 6.25 김일성의 불법남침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저분은 배병후 언론인이십니다.
그 뒤에 산업화 세월을 살아온 사람인데 세계적으로 가장 자랑할 수 있는 나의 조국 대한민국, 이 대한민국이 지금 어디로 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아시는 분들 많이 아시는 그런 유명한 분이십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4.27 판문점 선언, 4.17 판문점 선언, 북한의 김정은의 한마디에 의해서 지금 끌려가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김정은의 한마디에 의해서 방향을 모르고 끌려가고 있는 것이 아니냐 생각을 합니다. 저는 김일성 3대 세습 권력이 남한의 친북 좌파 정권 3대하고 결합을 해서 북한의 세습 정권 3대, 남한의 친북 좌파 정권 3대가 야합을 해서 낮은 단계 연방제로 대한민국을 끌고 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 생각을 합니다. 연방제로 가면 대한민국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대한민국 없어지는 겁니다. 대한민국 없어지는. 판문점 선언이라고 하는 것은 김정은이가 비핵화 딱 한마디 했어요. 비핵화 갑니다 라고 한마디 했습니다. 비핵화의 실자가 확인된 게 단 한 가지도 없어요. 트럼프와 김정은이가 회담을 할 때 어떤 결론이 나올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시간 현재 판문점 선언에 의해서 한반도의 운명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된 사항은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문재인 정권은 연내에 벌써 종전선언과 평화협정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평화협정을 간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한미동맹이 없어지는 겁니다. 주한미군 철수한다는 얘기입니다. 주한미군이 철수되면 대한민국의 안보가 어디로 가는 겁니까? 누가 이걸 결정하는 겁니까? 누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고 누가 이걸 결정하는 겁니까? 김정은이 한마디에 의해서 끌려갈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이 늙은 피가 참지 못하고 이 자리에 나왔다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애국총연합 여러분, 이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 피로서 지킨 나라이고 목숨을 바쳐서 끌고 지켜가야 될 나라입니다. 저와 같은 사람은 태극기만 보면 애국가만 들으면 피가 자동적으로 끓게 돼 있어요. 이 나라를 김일성이, 김정일이가 가지고 놀고 있는데 누가 놀아나고 있어요? 김정은이는 어마어마한 큰 도박을 하고 있고 문재인 대통령은 아마도 노벨 평화상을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노벨 평화상을 위해서 대한민국, 조국 대한민국을 팔아먹습니까?
저는 이 늙은 세월까지 살아올 때까지 이렇게 허무맹랑한 정권을 처음 봤습니다. 자, 엊그제 문교부가 중고등학교 교과서 집필기준 최종안을 발표했어요. 역사 교과서 집필기준 최종안에 무엇이 있는지 보셨죠? 대한민국 헌법이 규정하고 있는 자유민주주의의 자유를 싹 빼보세요. 자유민주주의의 자유를 빼면 무슨 민주주의가 남습니까? 북한 김일성의 김정은의 인민민주주의입니다. 인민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빼게 되면 북한이 말하는 인민민주주의가 되는 겁니다. 그걸 지금 대한민국 교육부가 지금 당연히 선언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고 이 한반도에서 대한민국이 유일한 합법정부라는 것을 삭제하는 거예요. 합법정부라는 거예요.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정부를 삭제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한반도에 있는 북한에 있는 불법 집단도 합법정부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북한의 김일성 3대를 합법정부로 인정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헌법에 보면 통일규정이 있어요. 통일규정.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적 질서에 의해서 대한민국을 통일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의 자유를 빼고 한반도 유일한 합법정부를 빼게 되면은 북한의 반란 집단 김정일 일당이 합법정부가 되고 김정일의 인민민주주의 방식으로 통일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대한민국을 망하겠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와 같은 늙은이가 늙은 피가 끓어서 이 자리에 섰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라도 4.17 판문점 선언의 사기 약속은 파기시켜야 되는 겁니다. 미국은 이미 북한의 비핵화를 완전한 비핵화에서 영구불변의 비핵화로 가고 있습니다. 완전한 비핵화에서 영구불변의 비핵화로 가고 있는데 우리는 문재인 정권은 김정은이가 말로 약속한 비핵화 한마디를 보고 벌써 국가안보체제를 전부 허물어뜨리고 있어요. 전부 허물어뜨리고 있어요. 이건 누구의 뜻입니까? 헌법학자들한테 물어보세요. 전부가 헌법 위헌입니다. 위헌. 헌법을 위반하는 대통령은 어떻게 됩니까? 대한민국의 헌법을 위반하는 대통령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탄핵이에요, 탄핵.
국민이 인정하지 않았어요. 국민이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게 지금 판문점 선언인 겁니다. 그래서 판문점 선언을 대국민 사기 아니냐라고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태극기 애국 총연합 여러분들과 함께 4.17 판문점 사기 약속을 파기시키기 위해서 우리 태극기 세력이 끝까지 투쟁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일제 말기에서부터 온갖 천신만고를 거쳐 대한민국이 여기까지 이르러서 세계 베스트 10에 이르는 과정을 다 지켜본 사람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망할 듯 망하지 않고 세계적으로 가장 성공한 나라가 됐습니다마는 지금 이 시간 현재 문재인 정권으로부터 가장 어려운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마는 우리 태극기 세력이 일치 단결해서 투쟁하는 한 반드시 승리한다고 확신을 하는 것입니다. 애국 총연합 회원 여러분 믿습니다. 저는 뭐 살다도 얼마 남지 않은 사람입니다만은 여러분을 믿겠습니다. 태극기 애국기 가슴이 끓습니다. 피가 끓습니다. 이 애국 열정으로 여러분과 나의 자랑스러운 조국 대한민국을 끝까지 수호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함께 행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배병현 선생님께 박수 한번 쳐주시죠.